네, 오늘의 말씀은 영생이라는 주제 제목입니다. 우리 사람이 죽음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살려고 하죠. 죽는 것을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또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는 생명에 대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성경에는 영원한 생명, 영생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생은 이 땅에서 죽지 않고 그냥 오래오래 사는 그것보다 훨씬 더 뜻이 큰 그런 더 높은 차원의 말씀이라는 것을, 그 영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이단들 중에 보면은 이단의 교주라든지 또는 이단에 속하면은 실제로 이 땅에서 죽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 교주를 보니까 10년 전보다 훨씬 더 늙었어요. 20년 전보다 확실히 많이 늙었어요. 병원도 다니는 걸로 아는데요. 그런데 죽지 않는다고 하고 자기가 아주 특별한 존재라고 사람들을 지금도 현혹하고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또 거기에 속한 사람들 중에 죽으면은 이 사람은 배도를 해서 그렇다. 이 사람은 죄가 있다 말이지. 그래서 이 사람은 죽은 것이지 우리에게 속하면 죽지 않는다. 이렇게 참 무모한 그런 말을 하면서요 속이고 있는데, 그런데 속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참 답답하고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성경의 영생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이 생명은 육체의 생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체가 언젠가는 이 땅에서 이제 소멸되게, 죽고 소멸되는 그런 시간이 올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자신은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육체가 소멸될 때 우리가 소멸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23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강도, 십자가 옆에 또 있는 그 강도가 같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 강도가 예수님께 자기의 죄를 인정하면서 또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했을 때 회개하고 복음을 믿은 강도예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천국을 얻습니다. 이 강도는 내가 이 죄 지은 것에 보응을 받습니다. 우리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예수님은 천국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의 나라 천국에 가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 짧은 고백이었지만은 그 속에는 자기 죄를 인정하는 회개가 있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요 천국의 주인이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믿었기 때문에 이 강도는 즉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은혜와 그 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제 육체는 십자가에서 그날 죽습니다. 생명이 끊어져 심장이 이제 섭니다. 그리고 이제 몸은 이제 뇌가 죽고요. 이제 몸은 해체되기 시작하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너의 몸은 오늘 여기서 십자가에서 죽는다. 그러나 너는, 너 진짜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천국이 있단 말이에요. 죽어서 육체가 끝이 아니다 말이죠. 네. 누가복음 16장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부자가 살고 또 가난한 거지가 그 집 앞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죽었을 때 그는 음부로 들어갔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거지는 죽었을 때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음부에서 고통받는 이 부자가 아브라함의 품에 그 천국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 부탁하는 그런 하나님께 부탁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 물 한 방울을 찍어서 내 혀를 좀 적셔달라고, 그렇게 나사로를 보내달라는 그런 이야기를 예수님이 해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성공을 하고 많은 것을 이루고 또 재산을 모으고 많이 이 세상을 누리며 산 사람, 그 사람도 죽고, 가난하게 살다가 부자의 집 문 앞에서 정말 버려진 음식 찌꺼기를 먹고 살고 병이 들어도 고치지 못하고 개들이 와서 흔대를 핥는 이런 비참한 삶을 살던 사람도 결국은 다 죽는단 말이에요. 성공한 사람도 실패한 사람도 이 세상을 마음껏 누렸던 사람도 이 세상에서 고생만 많이 했던 사람도 결국은 다 죽는데, 문제는 이 땅의 삶, 이제 70년, 80년, 90년 살다가 가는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 땅에서 그렇게 많이 누린 사람이 뜨거운 곳에 가서 말이죠, 사는 그 형벌의 자리에 들어갔다. 그리고 이 땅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살았던 거지였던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한 위로와 안식을 누리는 그 자리에 들어갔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장사 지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좋은 명당에 묻혀서 끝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그 화장터에서 화장하고 가루를 뿌리거나 어디 묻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그 사람은 아브라함의 품 천국에 가거나 또는 뜨거운 음부에 고통하는 곳에 가거나 그 사람은 그대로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은 영원한 운명을 맞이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은 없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육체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존재가 아니고요, 소멸되지 않는 우리 영혼 있어서 천국이나 지옥 그 중에 하나로 가는 영원한 불멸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복락의 상태로 가게 되면 그것은 영생이라고 이름하기에 합당하고요. 그러나 만약에 형벌과 심판의 자리로 간다면 그것은 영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불멸의 존재지만은 영벌로 들어가면 살았지만 그거는 영생이라는 말은 해주지 않습니다. 그거는 진짜 사는 것다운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벌이기 때문에 불멸의 존재지만은, 죽지 않지만은, 살아있지만은 그거는 생이라는 이름을 주지 않고 영벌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영생이라 할 때는 이것은 영원한 복락의 상태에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천국에 딱 가 있는 그 천국이란 장소에 갔다고 그게 영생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가져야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받고, 그리고 그 결국 그렇게 살다가 영생의 생명을 가지고 살다가 결국 천국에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생이 있다는 것은, 영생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은 뭘 말하느냐 하면요, 전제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전제하는 것이 뭐냐면 영적인 생명이 없는 상태에 우리가 있다는 것이죠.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린, 이미 죽어있는 상태를 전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성경이 말하는 영적인 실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죄를 인간이 범하고 죄 아래 살아가고 죄 아래 태어난 인간은, 죄 가운데 있는 세계 속에 죄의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존재로 이미 온다는 겁니다. 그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생명의 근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우리 인간의 그 영원한 아버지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멀어져 있고 떨어져 있는 상태로 인간이 지금 이 세상에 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영원한 생명, 영생 자체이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있는 존재, 죄인입니다. 그 죄인은 이미 죽어 있는 상태라 이 말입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어요. 육체의 생명은 잠시 이 땅을 살면서 활동하지만은 영적으로 이미 죽어 있기 때문에 그 미래에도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다시 연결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연결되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 믿을 때 영적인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살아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또 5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이 허물이 바로 죄를 말하는 겁니다. 죄 안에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사는 인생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인생은 말이죠. 감사하지 아니하는 이 인생은 말이죠. 이것은 죽은 생명이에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예수의 생명과 우리가 결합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의 부활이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와 함께 우리를 살리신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마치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그렇게 죄의 형벌은 이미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된 새로운 존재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심령에 모시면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 유명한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말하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왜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갖게 됩니까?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은 죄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 인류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류의 죄를 청산하는 희생의 제물로 그 아들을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 영적으로 죽어있는 우리지만은 우리의 이 문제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죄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희생하면서 그 죄의 문제를 짊어지신 겁니다. 그 죄의 값을 청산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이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근거가 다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십니다. 예수를 우리의 심령에 모셔드리면 그 하나님의 생명이, 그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함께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모시면 영생이 들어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영생은 하나님의 아들 안에 원래 존재한단 말이에요. 요한 1서 5장 11절과 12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왜 하나님은 영생을 그 아들 안에 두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아들을 모셔야 우리가 영생을 갖습니다. 요한 1서 5장 20절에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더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느냐면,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하나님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은 영생에 있어서 그런 역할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두 가지 사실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넘겨주신 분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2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예수께 주셨다. 맞죠. 이 세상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그 아들에게 주셨는데 그 아들은 이 권세를 받으신 분이다 말이죠. 그런데 왜 이 아들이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느냐? 막 휘두르기 위해서, 막 자랑하기 위해서, 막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자기 멋대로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은 자 되신 것은요, 그것을 사용해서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그 권세를 사용하신단 말이죠. 이 세계에 수많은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영원한 결과를 갖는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를 얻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만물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주재하실 때 결국 이 영생을 얻는 그 일에 관련해서 최종 목표를 가지시고 이 세상의 만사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 초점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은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라가 움직이기도 하고 도시가 움직이기도 하고 사회 질서가 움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움직이는데 이 세상이 돌아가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믿는 주의 백성들이 생겨납니다. 그 속에서요. 그 환경이 움직이면서 그 영생 얻는 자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 큰 우주가 있어도 말이죠. 이 우주 속에 생명이 있는 이 지구는 말이죠, 정말 드문 거 아니겠습니까? 큰 우주가 다 주관되고 우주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고 하지만 그게 생명이 있는 이 지구는 그렇게 흔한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크게 움직여도요, 이 속에 하나님의 최종 목표는 영생을 주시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있죠. 그것은 5절에 나타나는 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으로서의 영광, 영화를 누리셨던 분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누구시냐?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분이 누구시기에 그분에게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는가? 그분이 누구시기에 그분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분이 누구시기에 그분을 모신 자는 영생을 가지는가? 그분이 누구시기에 그분을 모신 자는 사망에서 일어나서 생명에 이르고 영생에 이르고 천국의 상속자가 될 수 있는가? 그분이 누구시냐 말이에요. 그분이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영화를 누리셨던 그러한 바로 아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특별하신 존재이신 겁니다. 그 이단에, 이 세상에 정말 지금 요즘에 이단 때문에 너무 우리 기분 안 좋고 마음 상한 일들이 많아요. 그 보면은 예수님은 벌써 조금 옆으로 밀어놨어요. 그 주인공이 이제 그 교주가 주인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지금 일을 이룬다는 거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예수님이 머리세요. 지금도 예수님이 머리, 마지막 때까지 예수님이 머리세요. 다른 사람이 나타나서 구원자가 되거나 만왕의 왕이 되거나 주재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른 누가 인류의 마지막 구원의 추수 때 그 추수밭의 주인공의 역할을 할 다른 아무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특별하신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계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신 영원하신 존재가 말이죠. 바로 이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다 사하고도 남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의 고난과 받으신 형벌이 말이죠. 인류의 죄를 청산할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보내셨는데 바로 이분 한 분으로 해결이 되도록, 우리의 구원 문제가 해결이 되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는 영생의 현재성과 관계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생이라고 했을 때 우리의 육체가 나중에 이 땅에서는 죄 때문에 한번 죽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이제 지옥에 가느냐, 천국에 가느냐, 천국에 가면 영생에 들어가는 거죠. 그 말이 맞아요. 그러나 영생을 지금 얻는다고 할 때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바로 현재성입니다. 현재성은 뭐냐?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이 생을 사는 동안에 영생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마음에 모심으로 이미 영생을 가진 자가 된단 말이에요. 이미 영생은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그 원리대로 작용을 해줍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받아서 지키면은 열매가 맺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가 참고 견디고 지키면은 30배와 60배, 100배의 생명의 결실이 이 땅에서 있다는 거예요. 천국의 원리가 이 땅에서부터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 생명에는 기쁨과 평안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로 이 영생은 관계성을 가지고 있다 말이죠. 이 영생은 관계성으로 봐야 된다. 다시 말해서 영생은 그냥 우리가 호주머니에 뭘 하나 받아가지고 이제 내가 이걸 호주머니에 넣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내게 됐다. 이런 차원의 소유적인 의미로 영생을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불완전한 생각입니다. 영생은 어떤 물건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영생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영생이라는 물건을 가지고 아니고 영생이신 하나님과 관계 속에 살아있는 겁니다. 영생이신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영생이에요. 영생은 관계성이라 하는 겁니다.
오늘 17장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가 바로 그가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죠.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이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는 것이라는 이 말이 우리가 오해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뭐 어디 글을 한 줄 읽어서 그 하나님과 예수가 있다. 그래서 그걸 책 그냥 글로 읽고 그래서 내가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안단 말이죠. 머리로 아는 거죠. 이 아는 것이 곧 영생이냐? 그 말을 아닙니다. 이 성경에서 지금 이 아는 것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 유명한 분이 한 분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내가 그분을 안다고 할 수 있죠. 신문에 나니까. 신문에 나고 뭐 인터넷에 조회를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아느냐 말이에요. 그 사람이 나를 아느냐. 그 사람과 내가 사귐이 있느냐. 그 사람과 나는 서로 아는 사이냐. 지금 여기 아는 것은 친구를 아는, 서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아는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가 나를 알고 내가 정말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내가 그 사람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내가 그와 같이 먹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와 같이 일을 하거나 같이 거하기 때문에 서로 아는 것처럼 그렇게 아느냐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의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사귐이 있느냐, 내가 그분들과 관계 속에 살아가느냐, 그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에덴에서 나온 후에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아들 가인을 낳게 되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동침함에다가 이 숫자가 붙어 있고 밑에 각주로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 말로는 알게 되며다, 알게 되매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이 여러분 성경 밑에 한 줄 되어 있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 히브리 원문을 보면은 아담이 하와를 알므로 그 아이를 임신하고 아기를 낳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침함에 해당되는 그 말이 안다는 말이에요. 안다는 말의 의미는 같이 관계를 가진단 말이에요. 같이 서로 실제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요, 이 예수님이 지금 하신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에도 우리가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와 사귐이 있는 것을 영생이라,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온전합니다. 물론 그렇게 사귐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처음부터 어떻게 바로 사귐에 그에 대해서 좀 듣기도 하고, 객관적으로 좀 어떤 정보를 알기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그러나 결국 그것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되는, 그에 대하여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바로 그분을 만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분과 실제적인 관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40절에서 이런 말씀했어요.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영생을 얻을 줄 알고 이 성경을 상고하는데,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 성경은 바로 나에 대해서 말하는 거다. 그런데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은 연구하면서도 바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왜 나에게로 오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은 왜 살아있는 나를 의식하고 살아있는 나를 바라보고 살아있는 나에게 와서 관계를 가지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바로 예수님을 가르치는 손가락이다 이 말입니다. 성경을 잘 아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은 성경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과의 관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서 무릎을 꿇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 발에 안고 입을 맞춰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인류의 구원자이신 그분의 피 흘린 발에 우리의 입을 맞추고 구원자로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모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가지라. 그래야 영생이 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미지근하고 영적으로 가난하기 짝이 없는 라오디게아 교회, 뭐가 문제입니까? 예수님과 관계없이 있는 거예요. 교회는 건물도 있고 사람도 있고 재능도 있고 행사도 많지만은 예수님과 관계가 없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과 관계가 없어요. 그들이 정말 자신들의 삶 속에 예수님과 관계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헐벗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난하다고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서 내가 들어가게 해라. 나와 더불어 먹고 너희는 나와 더불어 먹는, 나와 같이 사는 삶으로 나와의 관계 속에 살아가는 영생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영생이신 예수님께 나와서 그분과 관계하고 그분과 더불어 사는 영생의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사시다가 영원한 천국에도 이르는 영생으로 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영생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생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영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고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 중심에 모셔드리고 주님과 함께 살겠다는 고백을 하며 주님께서 나를 주장해 주시고 이끌어 달라고 나와 함께 사시라고 그렇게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